당신의 몸은 시계처럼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루 이십사 시간은 음양순환, 즉 낮과 밤의 교대 수승화강의 리듬, 일주일의 오행순환, 목화토금수의 조화, 한 달, 그리고 일 년. 이 모든 시간의 흐름 속에 우리의 호흡, 감정, 우주의 리듬과 함께 움직입니다. 이것이 바로 생체 리듬, 그리고 음양 오행의 시간 순환입니다. 낮에는 양기가 올라 활동이 강화되고 밤에는 음기가 내려 마음이 고요해집니다. 이것이 하루의 수승화강, 기운의 오르내림입니다. 일주일 단위로는 나무의 성장, 불의 열정, 흙의 균형, 금의 절제, 물의 휴식이 하나의 순환을 완성합니다. 우리가 월요일에 시작하고 주말에 쉬는 이유는 이 오행의 파동이 우리 안에서도 흐르기 때문입니다. 달의 변화는 감정의 파동과 맞물립니다. 보름에는 에너지가 차오르고 그믐에는 내면이 고요해집니다. 이 주기 속에서 호흡을 조절하면 마음은 더 깊은 평온에 이르게 됩니다. 사계절은 오행의 완성입니다. 봄은 간, 여름은 심, 가을은 폐, 겨울은 신. 우리의 몸은 계절과 함께 피고 쉬고 수렴하고 저장합니다. 인간은 시간의 오행 속에서 살아가는 작은 우주입니다. 리듬을 잃으면 병이 생기고 리듬을 되찾으면 생명은 다시 빛납니다. 매일의 호흡, 한 주의 식사, 한 달의 명상, 한 해의 수련. 그 모든 것이 하나의 순환으로 이어질 때 당신의 몸과 마음은 오행 속에 존재하는 작은 우주, 우주와 함께 숨쉬고 자라고 회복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